안녕하세요. 보리네집밥이에요. 오늘은요, 매콤하니 두부 조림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럼요, 재료부터 손질할게요. 이게 두모예요. 이렇게 좀 부침용으로 두모 한꺼번에 이제 된 건데, 이거를 이제 손질 한번 해볼게요. 좀 적당한 크기로, 너무 두툼해도 양념이 배지 않으니까 적당한 크기로. 이 정도 크기로 썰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재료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살짝 올리브에다가 살짝 이렇게 붙여 가지고 조림을 하니까 아주 맛있더라고요. 고소하니. 그러면 팬에다가 올리브 두르고 이렇게 살짝 한번 붙여 볼게요. 이제 올리브를 한 두 스푼 먼저 팬을 달군 다음에 이렇게 두 스푼 정도 넣고, 팬을 먼저 올려놔서 지금 달군 상태예요. 두부 부칠 때요, 물하고 기름하고 이렇게 섞이면 막 튀기잖아요. 그럴 때는 이게 뚜껑을 좀 이렇게 살짝 덮어놨다가 좀 이따 이렇게 뒤집고 하니까는 사방도 튀기지도 않고 아주 좋더라고요. 빨리 되고. 한번 이렇게 뚜껑 덮어서 해보세요. 한번 뒤집어 줄게요. 너무 바짝 안 저기 해도 돼요. 안 붙여도. 오.
중불로 하면은 빨리 되더라고요. 중불로 해가지고. 두부가 너무 바짝 튀겨져도 좀 빳빳하니까 부드러워야 되니까 한쪽 면만 이렇게 이 정도 해도 돼요. 이 정도 해도 이게 딱 좋더라고요. 이 저기가 너무 많이 튀겨도 안 되고 이 정도로만 부쳐도 충분해요. 이게 딱 맛있을 저기예요. 이 정도면 부드럽고. 그러면은 이거를 불을 끄시고 냄비에다가 아주 졸일 냄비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담아주시면 돼요. 여기다 담아서 양념해서 이제 졸일 거예요. 두부 부쳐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이제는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 여기다 양념을 뿌려서 그냥 졸여야 되니까. 먼저 양파 작은 거 하나 종종 썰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좀 해볼게요. 먼저 간장을 한 3스푼 정도? 3스푼 정도 넣고, 고추장은 한 스푼만, 좀, 한 스푼만 이렇게 해주고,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한 스푼 하고 반, 좀 부족하면 이따가 더 넣더라도 한 스푼 반. 간마늘도 큰 스푼 하나, 한 스푼 넣으시고, 올리고당을 한 스푼 정도로, 생수 한 반 컵 정도 여기다 넣고 같이 섞어주세요. 조림할 때는, 두부 조림할 때는 고춧가루보다 고추장을 조금 더 넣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이렇게 고추장을 한 반 스푼을 더 넣을게요. 고춧가루보다 고추장을 넣으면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해보니까 한 반 스푼 정도. 다진 파, 대파, 종종 썰인 대파를 이렇게 크게 한 두 스푼 넣어서 이렇게. 지금 이게 냉동이어갖고 지금 아까 꺼내놔서 좀 녹았어요. 생파가 없어서. 이렇게 해서 양념 준비해 주시면 돼요. 아까 양파 썰어 놓은 거, 이거 준비해 놓은 거, 양파를 이제 두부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 주시면 돼요. 뿌린 다음에 양념을 이제 섞어서 이렇게 골고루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만 딱 끓으면 돼요. 이거 자글자글 오래 졸일 필요도 없어요. 두부가 다 부친 거고 하니까. 이렇게 그래서 밑에까지 양념이 가게 한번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놓고 이제 불을 켜면 한 중불로 이렇게 자글자글 끓으면은 이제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 덮으시고 자글자글 끓으면 완성이에요. 지금 자글자글 끓지요? 한번 간을 한번 볼게요. 간이 어떤가. 간이 딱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매콤하니 아주. 양파가 완벽하니 안 익어도 돼요. 좀 사각사각 해도 상관없어요. 맛있더라고요. 이게 두부조림 이제 이게 완성이에요. 다. 이렇게 다 된 거예요. 불 끄시고 너무 다 쫄아버리면은 혹시 타고 그러니까 이 정도 자글자글 할 때 먹으면 최고 맛있을 때예요. 불을 끄시고 두부조림이에요. 그래 두부를 한번 부쳐서 했기 때문에 그냥 양파랑 위에다가 올려놓고 살짝만 자글자글 끓으면 돼요. 두부조림이라 해서 속에 간 대라고 막 오랫동안 자글자글 끓이잖아요. 훨씬 그것보다 더 맛있어요. 살짝 끓여도. 이거는 속에 양념이 안 배도 돼요. 겉에 양념이 듬뿍 했기 때문에 겉에 양념으로도 속까지 다 간이 맞고, 또 양파는 살짝 익으니까 또 식감도 있어요. 아삭아삭하니, 달짝지근하니 아주 맛있어요. 한번 꼭 한번 해보세요. 맛있어요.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